우리는 그 세상이 돌아가는 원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질 못해요.
음.
아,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면 그것에 대해서 좀 불공평하게도 생각할 수도 있고, 어, 또 억울하게도 생각할 수도 있고, 또 심지어는 이제 음모론 이런 것도 막 나올 수 있어요.
네네. 음. 아, 네.
<laughs> 그런데 세상을 잘 관찰해 보면은 우선은 이제 어, 세상이 어떻게 구성됐나를 잘 보는 게 필요해요.
음.
세상을 이래 잘 보면 이제 내가 말하는 건 실제로 존재하는 거예요.
네네.
무슨 추상적인 사랑이다 이런 건 빠지고 실제로 존재하는 건데 그거는 뭐 아주 바이러스처럼 적은 것도 있고 박테리아처럼 적은 것도 있고 우리와 같은 것도 있고 뭐 하여튼 실제로 존재하는 것들을 이 뭐 우주를 포함해서 전부 다 보면은 두 가지로 딱 구성되어 있어요.
음.
속성에 따라서.
네네.
하나는 뭐냐면 이 생명을 가지지 않는 것하고 생명 가진 존재, 이거 둘로 딱 구성이 돼요.
음. 네. 어.
그러니까 생명 가지지 않은 어떤 것 하고 생명 가진 존재 둘로 나눠져요. 왜냐하면 이 속성이 다르기 때문에.
음.
생명 가지지 않은 것은 어, 조건에 따라 움직여요. 뭐 물리 법칙이나 자연 법칙에 따라 움직여요.
음.
어, 예를 들어서 이런 볼펜을 떨어뜨리면 탁 떨어지지, 이게 나 떨어지기 싫다고 <laughs> 옆으로 가지는 않아요. 안 그래요?
네, 그렇습니다.
그렇듯이 그러니까 이게 생명 가지지 않은 것은 뭐 크든 작든 간에 다 법칙대로 움직여요.
네.
자연 법칙 또는 물리 법칙에 따라 움직여요.
음. 네네.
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화성의 리모컨으로 뭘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.
음. 네네.
예. 그 다음 하나가 이제 생명 가진 존재예요.
음.
이 생명 가진 존재는 어 뭔가 이 생명 활동을 해요.
음.
그리고 자극이 오면 나름대로 반응을 해요.
네네.
물론 생명 가진 것도 죽으면 생명 가지지 않은 존재하고 똑같아요. 생명 가지지 않은 것과 같아요.
음. 네네.
죽은 시체는 뭐 차면은 물리 법칙에 따라 딱 가는 거예요.
아.
그렇지만 생명 가진 존재는 그게 크든 작든 뭔가 외부 자극이 오면 반응을 해요.
음. 네네.
그래서 요 둘로 나눌 수가 있어요.
음. 네.
그 다음에 이 생명 가진 존재가 또 속성에 따라 둘로 나눌 수 있어요.
음.
생명 가진 존재는 속성을 잘 보면 자기 자신을 가장 소중히 여겨요.
음.
가장 소중히 여겨요. 어, 뭐 내가, 어, 만약에 나다. 그, 이제 내 같으면 내가 가장 소중한 거예요.
네.
선생님 같으면 선생님 소중하고, 또 저분 같으면 저분이 가장 소중한 거예요.
음.
그래서 이 생명 가진 거는 자기를 가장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나와 남으로 딱 나눌 수가 있어요.
음.
나와 남. 왜냐하면 나를 가장 소중히 여기니까. 그래서, 어, 이 세상은 굉장히 복잡한 것 같아도 가장 소중한 나와 나와 같이 생명 가지만 내가 아닌 남과 어, 이 생명 가지지 않은 것에서 이게 둘러싸여 있다고 볼 수 있어요.
음. 네네. 음.
둘러싸여 있어요.
네.
그래서 보면은 이, 이, 이 내 입장에서 보면 내가 세상의 중심이에요. 어, 내가 여기 나일 때는 내가 세상의 중심이에요. 그리고, 어, 남과 세상, 저, 생명 가지지 않은 것에서 둘러싸여 있어요. 그렇지만 다른 존재가 그 들어가면 그 존재가 중심이고 나는 바깥이에요.
음.
그러니까 어찌 보면 세상은 이 뭐, 무수한 중심이 있고 또 외곽이 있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우리는 자칫하면 우리 중심으로 사는데 음. 그렇지 않아요.
네.
내로서는 내가 가장 소중해요.
아.
그렇지만 다른 존재는 그 존재가 가장 소중해요.
음.
그러니까 우리가 좀 공평한 마음, 이게 되게 중요해요. 정확히 보면 그래 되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이제, 어, 세상은 가장 소중한 나가, 어, 나와 같이 생명 가지만 내가 아닌 남과 이 생명 가지지 않은, 어찌 보면 자연이라 할 수도 있고 뭐 사물이라 할 수 있겠죠. 그곳에서 둘러싸여서 있는 거예요.
음.
거기서 이제 자세히 보면은 나와 생명 가지지 않은 것 사이에 무슨 법칙이 있어요. 움직이는 법칙이.
음.
나와 생명 가지지 않은 것 사이에 법칙이 있어요. 또 나와 남 사이에 법칙이 있어요.
음.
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세상은 법대로 돌아가는 거예요.
음.
근데 그거를 사람들이 잘 보질 못해요. 그러니까 나와 생명 가지지 않은 그 사이의 법칙은 뭐냐면, 잘 봐봐요. 나와 이 생명 가지지 않은 사이, 사이에 끊임없는 상호작용이 있어요. 내하고 요거 사이에 상호작용이 있어요. 예를 들면 호흡, 호흡이 그 대표적인 거예요. 내가 어쨌든 여기서 뭘 빨아들이잖아요.
음.
요 있는 걸로부터 빨아들여서 내한테 필요한 걸 해서 내가 또 뿜어내지요.
네.
그게 나와 생명 가지지 않은 것 사이에 많은 것들 중에 가장 기본적인 상호작용이에요.